4월 inbound와 outbound는 98% 이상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관광공사에서 발표하는 정기 통계 숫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행 지출은 줄일 것이 늘릴 것보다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컨슈머 인사이트가 향후 1년간 여행비 지출 의향을 조사했습니다. 영국 관광청이 산업 회복을 위한 지원 방안을 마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비즈니스 지원과 정보 복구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미국의 2위 렌트카인 허츠가 파산 보호 신청을 했습니다. 하지만 유럽과 해외 지사는 제외된 상태입니다. 관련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래블데일리 5월 25일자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이네요. 5월 25일 월요일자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한 주 시작인데 저희가 정기적으로 알려드리는 통계 먼저 좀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laughs> 컨텐츠입니다. 하지만 들으셔야 되고 저희는 알려야 됩니다. <laughs> 4월 inbound 전월 동월 대비, 그러니까 전년 동월 대비 2019년 4월 대비해서 98.2% 감소한 한 2만 9천여 명이 왔습니다. 한국에. 예, 한국관광공사가 발표한 4월 inbound. 중국 시장만 볼게요. 항공사별 한 개 노선 외에 한국과 중국 노선 중단으로 인해서 전년 동월 대비 중국은 99.2% 감소했고요. 그리고 outbound도 2019년 4월 동기간 같은 기간 전년 동월 대비해서 작년 4월에는요 224만 6천여 명이 나갔거든요. 근데 올해는 98.6% 감소해서 3만 1,425명이 비행기를 타고 4월 한 달 동안 나갔습니다. 주요 국가별로도 있습니다. 중국은 3,900여 명, 일본 360명, 대만 155명, 홍콩 35명, 필리핀 1,000여 명, 뭐 태국, 베트남 있고, 베트남이 많네요. 6,500여 명. 이건 뭐 이제 기업 관련한 분들이 갔을 거고, 미국도 6,400여 명으로 많고요. 뭐 캐나다, 러시아 1,200명, 캐나다 400여 명, 뭐 독일 1,000여 명, 뭐 이렇게 갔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한 자리 숫자가 많습니다. 대부분 한 자리 숫자입니다. 호주가 124명 정도, 뉴질랜드가 98명이고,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거의 0이라고 봐야 되고요. 98% 이상 감소면 그거 큰 의미 없는 거. 하지만 통계 자료니까 저희가 보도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 요것도 이제 리서치 관련 그 소식인데요. 그 Consumer Insight라는 곳 있죠. 저희가 주기적으로 발표해드리고 있는데, 국내외 여행을 막론하고 앞으로 1년간 소비자들의 여행 지출을 줄이겠다는 의향이 늘리겠다는 의향을 앞지른, 그러니까 늘리지 않고 줄이겠다는 의견이 많았다는 거예요. 이건 그 초유의 사태라고 해요. 조사 결과 이런 건 처음이라고 하네요. 자, 말씀드린 대로 Consumer Insight에서 매주 수행하는 관련한 조사인데요. 내용을 한번 쭉 살펴보면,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앞으로 여행 지출은 1년 동안 여행 지출은 줄이겠다는 그런 내용인데, 예전에는 이제 뭐 더 늘리겠다는 게 대체적으로 대부분 그랬는데, 이번에는 좀 예외적으로, 예, 그런 조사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5월 조사에서 앞으로 1년간 국내 여행 지출을 줄일 것이라는 응답은 38%, 조사 이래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늘릴 것이라는 응답은 27%에 그쳐서 최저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30%대 20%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서 이 조사의 결과에 큰 의미를 의미를 좀 두고 볼 필요가 있나? 라는 것은 조금 신중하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늘릴 것과 줄일 것의 차이는 2019년에는 늘릴 것이 높았대요. 근데 뭐 금년 5월에는 줄일 것이 굉장히 역전을 한 그런 경우라고 하고, 해외여행도 한번 볼게요. 방금 말씀드린 건 국내 여행 파트고, 이번에 해외여행 경우는 훨씬 더 심했다고 합니다. 향후 1년간 해외여행 지출을 줄일 것이라는 응답은 59%, 예. 원래 1월에는 24%였는데 2배가량 는 거죠. 줄이겠다, 해외여행 줄이겠다. 예. 반면 늘릴 것이라는 응답은 17%에 그쳤다고 합니다. 17%도 대단한 많이 나온 거네요. 늘릴 것과 줄일 것의 차이는 작년에 비해서 올해 5월 역시 굉장히 그 국내 여행과 마찬가지로 크게 큰 차이로 역전이 됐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자, 다음 소식, 관광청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영국 관광청입니다. 지금 현재 덕수궁 옆에 그 영국 대사관 안에 영국 관광청 한국 사무소가 있죠. 자, 지난 13일자, 5월 13일자로 영국의 봉쇄 조치가 단계적으로 완화되기 시작하면서 잠시 멈췄던 관광산업 회복을 위해 영국 관광청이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야, 어떤 내용이냐면요. 먼저 문화 관련 콘텐츠를 이용해서 적극적인 대응을 통해 영국에 대한 기억을 계속해서 잊지 않도록 유도하고 하겠다고 합니다. 영국 잊지 말아주세요. 예, 요거를 이제 활동을 계속해서 잠시 영국이 머릿속에 잊혀졌던 분들 다시 돌아오게끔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봉쇄를 해제한 후에 영국 국내에서는 안심여행을 위해 정부의 공식 지침을 준수하고 방역 절차를 통과한 장소에 대해 품질 인증 마크를 부여하고요. 그 다음에 증명서 발급에 대한 표준 절차를 업계, 여행업계, 관광산업업계와 검토 중에 있다고 합니다. 영국은. 또한 업계는 우리 그러니까 여행업계 B2B 시장에는요, 정기적인 지침 그리고 비즈니스 지원 및 정보 복구와 여행을 원하는 소비자에게는 여행 상황에 대해 지속적인 정보를 업그레이드해서 제공하고요. 그래서 업계와 고객 모두가 조금 더 안심하고 영국을 여행할 수 있도록 알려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관광청에서는 현재의 상황 그리고 앞으로의 지원 방안과 대응은 기존 업계 대상으로 전송했던 뉴스레터 이메일을 통해서 함께 전송을 해서요. 앞으로 이제 영국 관광청의 활동도 조금 조금씩 차츰차츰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다음 소식 외신인데요. AP통신이 22일자 현지 시간으로 허츠, 미국 내 허츠가 파산 신청을 했다고 해요. 법원에 파산 보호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미국 내에선 2위 정도 되죠. 허츠가. 1위가 ABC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자, 법원은 기업을 청산하기보다 존속하는 것이 낫다고 판단해서 파산 보호 신청을 받아들이면 법정 관리가 시작이 되고요. 채무 상환이 일시적으로 연기되면서 회생 절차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허츠는 자동차 리스 대금 상환 기간을 연장받지 못하면서 파산보호 신청을 했는데요. 허츠는 3월 말 현재 가용한 현금은 한국 돈으로 약 1조 2,400억 원 정도, 부채가 23조 1,000억 원 정도 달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허츠의 이번 파산보호 신청은 미국 시장만 대상이고요. 유럽, 뭐 호주, 그다음에 한국 시장은 아직은 아닙니다. 해외 지사는 파산보호 신청이 대상이 아니니라 정상적인 영업을 하니까 요 점 유의해서 알아두셔야 되고요. 허츠가 이번에 이렇게 된 거는 100년이 넘는 역사에도 불구하고 허츠의 주 매출은요, 그 공항 인근에서 발생을 했대요. 거기서 대여를 하는. 근데 이제 해외여행 자체가 이제 완전히 시장 자체가 죽다 보니까 따라서 연쇄작용으로 이제 매출이 늘지 전혀 없던 것이죠. 이런 연쇄작용은 아마 허츠를 시작으로 해서 계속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날 것 같은데 미국 시장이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한국 시장은 파이 자체가 미국보단 작기 때문에 이런 영향이 와도 그 영향이 얼만큼 될 것이냐. 또 한국에서 제주도 빼고는 렌트카 시장이 그렇게 중요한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한국 시장에서는 조금 다르게 다른 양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점을 한번 우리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월요일입니다. 이제 월요일자인데 월요일은 저희가 또 어김없이 이정민 칼럼 나가고 있습니다. 뭐 내용 참 부끄러운 내용이지만 참 그래도 저희가 또 의무감을 갖고 쓰고 있습니다. 좀 고맙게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정민 칼럼 제목은 누구나 두들겨 패는 여행업입니다.
자, 요즘 중앙 언론을 중심으로 한 신문 기사를 살펴보면요, 예전보다 여행사 그리고 항공사 소식을 다루는 기사가 부쩍 늘었죠. 자, 불과 몇 해 전만 하더라도 주요 여행사의 상품 관련 홍보기사 그리고 간헐적으로 항공사 소식 몇 개 정도가 전부인 것에 비하면요, 엄청나게 많이 불어난 양입니다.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자, 코로나19로 인한 피해가 본격화되면서요, 이 같은 현상은 더 자주 그리고 더 많이 보이고 있지요. 큰 자본이 버티고 있는 항공사는 또 그렇다 쳐도 여행사 얘기는 한치의 측은함도 없이 당장 망하라고 애걸하는 듯 하반기가 되면 대한민국의 여행사 절반 이상은 폐업이 확실해 보입니다. 언론 지상을 통해 나온 내용을 보면 하반기에 여행사 절반 이상은 폐업이 할 것으로 마치 보입니다. 네. 한 일간지의 어떤 젊은 기자는요, 논평, 그러니까 어떤 뭐 이런 칼럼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과 그리고 명령을 과감 없이 담아내고 있습니다. 내용을 잠깐 보면요, 간추려 말씀을 드리면 당장 패키지 상품을 없애라고 명령조로 글을 쓰고 있죠. 30년 이상 혹은 평생을 랜드업부터 여행사까지 몸담고 버텨온 이들에게는 참으로 비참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업계 재편이 시작되나 또는 여행사 하루 3개꼴로 문 닫는다. 뭐 이와 같은 기사 제목도 심심치 않게 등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필자인 저는요, 업계를 너무 우습게 보는 것 같아서 매우 씁쓸할 뿐입니다. 모두가 힘들고 재정적으로 매우 어려운 것은 사실이죠. 하지만 직원을 제외한 대부분의 여행사 오너들에게 여행업은요, 단순히 돈 벌기 어렵다고 당장 문 닫고 다른 일을 찾을 사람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그들에게 여행업은요, 가족들을 먹여 살리는 단순한 돈벌이를 넘어서요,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주는 일이고요. 또 일터는 안방보다 더 편한 공간이자 놀이터일 수 있습니다. 자, 모르긴 몰라도요, 재차 물어보면요, 다시 태어나도 여행업을 하겠다는 이들이 아마 대부분일 것입니다. 당분간 아니면 어쩌면 올해 안에 여행업이 정상화되기는 쉽지 않아 보이죠. 녹록지 않습니다. 또 해를 넘길 수도 있습니다. 여행업 종사자들이 이를 모를 리는 없겠죠. 하지만 그들은 버티고 있습니다. 당장 돈 들어올 구석이 없기에 알바를 해서라도 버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버틸 수 있을 만큼 여행업은 그들에게 매우 소중한 업입니다.
누구나 두들겨 패는 여행업. 세상에는 팩트, 그러니까 사실의 전달보다 더 중요한 가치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칼럼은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사족을 좀 달자면요. 앞서 밝힌 팩트는 사실보다는 예상 또는 그들이 바라는 점으로 해두겠습니다. 자, 트래블데일리 5월 25일 월요일자 동영상 뉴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고요. 자, 한 주간 예전보다 일감이 많이 없지만 미래를 또 준비하고 그런 의미에서 화이팅 하시고 버티시기 바랍니다. 저희 트래블데일리는 항상 우리 여행업계 여러분들 응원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거 홍보할 거 있으면 뭐 기사식으로 저희가 다뤄줄 드릴 테니까 저희 트래블데일리에 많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안녕!